네, 저의 다섯 번째 귀걸이입니다.
말 조심. <laughs>
네, 요건 또 다나죠. 요거는 이건 진짜 이게 데일리 귀걸이에요. 이렇게 끼면 무겁지도 않고 근데 뭔가 포인트가 된다고 해야 되나? 그 뭔가 이게 큐빅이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뭔가 그냥 두 개 동그라미 두 개가 있을 뿐인데 뭔가 눈에 <laughs> 확 들어와요.
어디서 포인트를 찾으시죠?
네? 어디서 포인트라고요? 무슨 말이죠? <laughs> 무슨 말이죠?
<laughs> 포인트가 된다는 귀걸이인데 어느 포인트에서?
아, 그냥 이렇게 봤는데 뭔가 확실히 귀걸이 하는 느낌도 나고 저는 귀걸이가 안 보이는 게 싫어요. 머리숱이 많아서 그런가 귀걸이가 자꾸 안 보이거든요. 근데 얘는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잘 보여요. 전 잘 보이면 귀걸이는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 제가 자주 끼는 귀걸이. 그리고 가벼운 게 최고 장점이죠.
그쵸, 이것도 저, 저도 평소에도 많이 사용하는 귀걸이라.
네, 하도 많이 끼고 나가가지고.
네.
네, 그렇습니다.
어, 다음 귀걸이는 처음으로 가지고 나온 실버 귀걸이인데요. 어, 평소에 실버는 피부톤이 조금 잘 안 맞아서 아, 사용 안 하는 위주인데
네, 저희가 거의 실버가 없죠.
없죠.
네.
거의, 거의 반은 골드로 묶고 들어가는데 얘는 좀 특이하고 디자인도 이렇게 해서 평소에 이거는 음.
음.
착용해도 매우 이쁜 아이라서 모양도 언발이에요.
얘도 최고 장점이 가벼운 거죠.
네, 매우 가볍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끼고 나갔을 때도 친구들이 다 이쁘다고 다 탐내던 아이들이에요. 쉽게 좀 볼 수 있는 디자인은 아니라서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네, 언발에다가 또 예, 이렇게 진주 그리고 막 어, 도형 막 포인트란 포인트는 또 들-, 들어갔죠.
그쵸, 좀 특이하긴 하죠. 네. 그래서 너무 과하지도 않고 조금 데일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네, 귀걸이 착용샷이에요. 아, 생각보다 이거 오늘 눈에 안 들어오는데 <laughs> 이거
앞에가 너무 과해서 그래요, 귀걸이들이.
아, 그래서 그런가요?
네.
이게 그 청바지에 그냥 티 하나 입고 요거 딱 해주면 그냥 무난하게 데일리하게 예뻐요.
그쵸? 제일 무난하게 그냥 딱 간단하게 포인트로 하면 예쁜 것 같아요.
음. 또 너무 기 없으면 밋밋하잖아요. 그리고 약간 뭐랄까 이렇게 청바지에 흰 티 딱 입고 베이직하게 입었는데 큐빅 귀걸이, 뭐 진주 귀걸이 이런 거는 좀 뭔가 아쉽잖아요. 그쵸? 네, 그럴 때 이런 거 하나 해주면 좋아요.
아, 다음은 제가 처음으로 착용한 실버 아이인데요. 혹시 이렇게 좀 잘 보이나요?
귀걸이가 잘 안 보이죠?
네.
이렇게 했는데 길이감도 조금 있는 아이기도 하고 이렇게 언발 모양으로 좀 특이한 아이기도 하고 오늘 셔츠랑은 제일 잘 어울리는 아이인 것 같긴 해요. 그렇지 않나요?
정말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네, 오늘 이거 하고 바로 나갈게요.
어디 계시나요?
<laughs>
<laughs> 오늘 이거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야. 네, 다음은 저의 여섯 번째 귀걸이에요. 네, 이것도 길죠. 저는 뭔가 길어야 돼요. 네.
네? <laughs> 튀어야 되고 길어야 되고 욕심이 좀 과하시네.
<laughs> 네, 뭔가 딱 달라붙는 귀걸이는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안 보이니까. 아, 그리고 머리 제가 잘 묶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안 묶으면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커줘야 돼요. 그래야 잘 보이거든요.
그쵸.
음.
한때 유행했던 롱 디자인 귀걸이이기도 하죠.
아, 완전 드롭 귀걸이인데 이게 좀 많이 길어요, 많이. 그래가지고 그리고 독특한 거는 얘도 보다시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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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달려있어요. 클러치 뒤에.
두 버전으로 이용이 가능한 아이죠.
네. 이렇게 하나만 끼셔도 되고 요 뒤에다가 포인트를 주시면 이렇게 딱 끼면 되는 거예요. 착용샷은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음, 은근히 시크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자켓 하나 입고 이거 딱 해주면 예뻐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는데 좋아합니다. <laughs> 뭔가 그 대신 이거 하면은 다른 데 포인트를 주면 안 돼요. 이거 하나만 딱 세련되게 딱 해줘야 예쁜 귀걸이입니다.
데이트하러 갈 때도 사용하시나요?
근데 데이트할 때는 거추장스러워요.
<laughs> 어쩐지 한 번도 안 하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클럽용인가요, 이건?
저는 클럽을 가지 않습니다. 네. <laughs> 끄는 지가 <laughs> 네, 여튼 제가 좋아하는 여섯 번째 귀걸이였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보여드릴 아이는 짜라란. 얘도 좀 특이하긴 하죠. 여기 소리도 나고 하얀 천으로 돼 있기도 하고 이거는 좀 뭔가 청? 청 입기도 하기도 이쁘고 약간 원피스 종류 입고 착용하셔도 진짜 딱 이쁜 것 같긴 해요.
음. 음.
여행 갈 때 하면 제일 이쁘게 보이지 않을까 싶네요.
다 여행용 귀걸이인가요?
네, 저는 여행을 <laughs> 위해 살기 때문에. <laughs>
네, 여행만 잡았다 하면 쇼핑을 너무 많이 해요. 여행 가기 전에 탕진.
네, 탕진잼.
노잼. 네, 죄송합니다.
네.
그 롱 귀걸이 착용샷이 이렇게 보시면 짠!
이렇게 앞에는 롱, 그 다음에 뒤에도 체인 롱. 요 포인트는 여기 크리스탈이에요.
그래서
네, 이렇게 크리스탈이 뭔가 깨끗해 보이는 느낌? 네. 그리고 이쪽에는 한 개만 착용해봤어요. 깔끔하죠?
그래서 확실히 두 개가 해놓으니까 좀 더 예쁘긴 하네.
예쁘죠? 귀걸이는 과하면 과할수록 예쁘다. 네.
누가 한 말이죠?
제가 한 말이에요.
<laughs> 아, 다음은 이것도 조금 과하죠? <laughs> 이게 소리도 나고 이런 식으로. 이것도 여행용이죠?
소?
<laughs> 평소에는 조금 하기 힘들어요. 소리도 나고.
네.
<laughs> 약간 사...
회사 가서 하면 큰일 날 것 같아요.
<laughs> 그쵸. 못하기도 하고.
음.
또 약간 촬영용으로 여행용.
맞아. 주말에 또 나들이 갈 때?
그쵸. 이게 소리가 나서 좀 약간 개가 따라오는 느낌이기도 하고. <laughs>
무슨 그런 말이? <laughs>
딸랑딸랑. 근데 착용하고 있을 때는 소리가 잘 안 나요.
네, 그건
이렇게 흔들지 않는 이상. 그래서 하얀색 옷에 좀 하얀색 해도 투머치하지 않게 좀 괜찮지 않나요?
진짜 예뻐요.
네.
포인트로 예쁩니다.
그쵸.
네, 저의 마지막 귀걸이에요. 짜잔! 근데 이거 완전 언발 스타일이죠? 완전 언발 스타일인데 제가 이렇게 길이가 다른 언발은 그렇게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얘는 예쁘더라고요.
예쁘더라고요. <laughs>
얘는 예쁘더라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하트에다가 이렇게 진주가 다른 스타일로 이렇게 박혀있거든요. 요거 그냥 뭔가 포인트로 상큼하게 되게 예뻐요. 이렇게 블라우스 하나 입고 이렇게 포인트로 확실히 자꾸 포인트를 찾는데 <laughs> 귀걸이는 포인트죠. 맞죠?
제 마지막 아이템은 짜잔! 확실히 옆에서 소개한 아이템들이랑은 <laughs> 조금 다르죠, 많이?
이런 거 저는 안 어울려요. 그러니까 안 어울리니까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여긴 좀 과하고 화려하고 좀 유치하고 좀 약간 어린애스러운 걸 좋아하고요.
<laughs>
<laughs> 저는 약간 심플하고 약간 단아하고 약간 네, 많이 단아해지고 싶습니다.
단아하신가 봐요.
<laughs> 제가 이거는 제가 자켓 입고도 진짜 많이 착용했던 아이고요. 보면 뭔가 좀 세련되게 착용할 수가 있어요.
음.
보시면 어, 생각보다 이게 크기도 좀 크긴 한데 확 튀기도 하고 사진 찍을 때도 정말 잘 보이기도 하고요. 제가 <laughs> 네, 좀 크긴 하죠.
어떤 분들은 이거 보고 버스 손잡이 같다고.
<laughs> 매달려야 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보시면 네, 너무 과했나요?
음? 네. 네.
<laughs> 이것도 나중에 착용샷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게 착용하면 확실히 이쁜 아이이긴 해요. 생각보다 자주 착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거 착용하면 얼굴이 커 보여요. 반대로 너무 동그래 보여요.
전 그러면 어떡하죠?
그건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동그란 거, 이렇게 동그란 거 하면 얼굴이 더 동그래 보여요.
<laughs>
그래서 제가 자꾸 이렇게 길쭉길쭉한 거 이렇게 하고. 네.
저는 그런 거 상관 안 해요. 그냥 일단 제 눈에 이쁘면 그만이기 때문에 저 얼굴하고 체형과는 상관없이 착용 중이랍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마지막 귀걸이 착용샷입니다. 네, 요 하트 귀걸이, 언발 귀걸이.
음, 확실히 포인트가 되긴 하네요.
예쁘죠? 음. 이게 뭔가 또 깜찍하지 않나요? <laughs> 요게 요것만 하면 또 심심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반대쪽 반전 매력. 언발이 그런 매력이죠.
그쵸.
음. 이거 이렇게 하고 블라우스 입고 이렇게 하셔도 예쁘고.
스무 살 같아요, 스무 살.
자꾸 왜 스무 살 같다고 하시나요?
<laughs>
저 스무 살이 아닌데 이거 좋아해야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깜찍해서 제가 좋아하는 귀걸이입니다.
음. 어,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요. 보시면 이렇게 아까 버스 손잡이 <laughs> 착용했을 때 더 그런 느낌이 나나요?
네. 네, 더 그런 느낌이 나요.
옆에서 소개했던 거랑 완전 다른 스타일로 약간 좀 세련되고 이것도 한 삼십 대 돼 보이나요?
사십 대 돼 보이는데요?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너무하시네. 음, 생각보다 네, 저는 이런 약간 좀 시크하고 전 자켓 같은 거 워낙 좋아해서 이런 스타일로 조금 포인트로 더 많이 착용하는 것 같긴 해요.
사람마다 취향이 있는 거니까요.
정말 다르네요, 우리. <laughs>
아, 근데 저도 아, 너무 사투리가 심하긴 한데 이런 거 좋아하는 건 또 좋아해요. 네.
자, 어, 이렇게 오늘 저희가 일곱 가지씩 데일리로 사용하고 있는 귀걸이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각각 성향이 달라서 조금 소개해드리는 게
더 재밌지 않았을까요?
그렇지 않았을까요?
음.
<laughs> 너무 똑같으면 또 재미없으니까 이렇게 자매라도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네, 다음에는 옷 컨텐츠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옷 스타일도 달라요. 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소개하는 걸로 끝내고요. 어, 다음 이 편에서는 제가 귀걸이들을 하나하나씩 소개하고 이제 어디서 구매했는지나 뭐 왜 좋아하는지나 그리고 제가 만든 귀걸이들도 이렇게 같이 끼워서 제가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편에서 만나요.
안나요.
<laughs> 네, 제발.
제발. <laughs> 어우, 귀 아파.